귀를 뚫었습니까?
귀를 뚫었습니까?
아, 여러분 정말 귀를 뚫었습니까? 오늘 신명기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의 중심을 가지고 과연 나는 귀를 뚫었던 인생을 살고 있는가? 여러분, 안식일과 안식년, 여러분 쉼을 통하여서 회복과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특별히 부득이한 사정으로 남의 집에서 종살이를 해야 했던 사람들에게 여러분 안식년은 바로 학수고대했던 특별한 시간들이라는 것. 여러분, 안식년은 칠 년에 되면 땅과 종들에게 자유를 줍니다. 그리고 빚진 자를 그 빚을 탕감해 줍니다. 혹은 채무에 대하여 무효 선언을 해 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안식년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인, 주인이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고백할 수 있게끔 안식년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깨달음을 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회복할 수 있는 기회, 치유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 오늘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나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여섯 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 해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때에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 무리 중에서와 타작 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아멘. 자, 그랬습니다. 지긋지긋한 종살이에서 자유를 얻는 시간만을 기다렸던 이 종들에게 여러분 평생 잊을 수 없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자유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뭐라고 그랬어요? 앞으로 살아갈 여러분 미천까지도 챙겨주신다는 것이에요. 더 많은 기쁨의 시간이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그런데 오늘 육 년째 충성한 종이 여러분 칠 년째 자유를 누리면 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그런데 자유를 누리지 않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주인의 집에서 영원히 종으로 살겠다고 고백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십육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여러분 종들에게 자유도 주고 돈도 주어서 보내주겠다는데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이 종살이를 계속하겠다고 나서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유도 포기하고 계속해서 그 집에서 종으로서 평생을 살겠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결정을 한단 말입니까?
이런 결정은 누가 보아도 어리석고 미련한 결정입니다. 종에서 자유를 주겠다는데 여러분 다시 종으로 살겠다니 이런 바보가 어디 있단 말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런데 오늘 십칠 절의 말씀을 보았더니 이런 종들에게는 영원히 자유자가 될 수 없도록 귀를 뚫어버리겠다는 거죠. 볼까요? 시작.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집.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아니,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다시 종살이를 하겠다고 그러면 주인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고맙고 감사하겠습니까? 그래, 고마워. 그런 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사람에게 송곳을 가져다가 여러분 이 귀를 문설주에 대고 망치를 가지고 귀를 턱 뚫어버리라는 것이. 그리고 상처를 입히라는 것입니다. 다시는 자유자가 될 수 없도록 귀에다가 표시를 하고 살라는 것입니다. 너무하지 않습니까? 허허, 이런 주인에게서 영원히 살겠다고 여러분 종살이를 하겠다고 말하는 이런 미련한 사람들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칠 년이 되면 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잘 섬기겠다고 하면은 반대로 주인은 고마워서 대우가 더 좋아야 되고 또한 고마운 마음이 반대로 주인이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 이 종은 자유가 보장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면 되는데 왜 가지 않고 평생 귀를 뚫은 자국을 가지고 살겠냐 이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이 귀를만 쳐다볼 거 아니겠습니까? 이 귀를 보고 아, 이 사람은 영원한 종이구나. 그런 자유가 죽을 때까지 없다는 낙인을 찍힌 사람이구나. 많은 사람들이 입방아에 오르락내리락 할 것입니다. 종의 입장에서는 정말 이 모습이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여러분, 종의 가족이나 종의 친척의 입장에서 보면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두 가지 의문점을 우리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는 무엇이냐? 종은 왜 스스로 자유를 포기했을까? 두 번째, 여러분, 주인은 왜 이런 종에게 귀를 뚫으라고 명령을 했을까? 여러분, 여러분이 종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결정을 할 것입니까? 순순히 귀에 구멍을 뚫고 나는 영원히 종으로 살겠다는 그 표시를 가지고 살겠습니까? 아니면 자유인으로 살겠습니까? 종이 떠나지 않고 귀를 뚫겠다고 하는 그 마음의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그렇죠. 따라서 합시다. 사랑 때문에.
사랑 때문에.
자고로 사랑이 병이요.
아멘.
여러분, 이 종이 떠나지 않고 귀를 뚫겠다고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보았더니 사랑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 사랑 때문에. 누구에 대한 사랑입니까? 첫 번째는 주인에 대한 사랑, 주인에 대한 고마움, 주인이 베풀어진 그 은혜 때문에 떠나지 않겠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가족에 대한 사랑. 여러분, 나는 칠 년이 다 되어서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말입니까? 내 아내와 내 자식들은 아직 칠 년의 기간이 되지 않아서 아직 종으로 남아있다는 거죠. 그들을 놓고 어떻게 떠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들을 놓고 어떻게 나만이 자유인으로 살 수 있단 말입니까? 그래서 나는 내 가족을 위해서 종의 자유를 포기하고 종의 신분으로 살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낙인이 수치가 될 수 있지만 나는 사랑 때문에 내 길을 뚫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이 스스로 자유를 포기하고 영원한 종으로 살려고 결심한 것은요, 주인에 대한 은혜와 가족에 대한 사랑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자신이 영원히 종이 되, 되더라도 절대 저버리지 말아야 될 것을 저버리지 않겠다는 결단입니다. 내 가정을 버리지 않겠다는 결단, 내 아내를 버리지 않겠다는 결단, 내 자식을 버리지 않겠다는 결단, 그 주인의 고마움 은혜에 영원토록 보답하며 살겠다는 결단. 여러분, 이들은요, 주님이 베풀어준 그 은혜를 평생 잊지 않고 갚으려고 하는 결단의 마음을 마음속에 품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남겨두고 혼자서 자유롭게 살 수 없다는 것은 나는 절대 혼자 자유하지 않겠다. 함께 종의 모습으로 있더라도 나는 이와 같은 마음으로 살겠다는 결단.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기에 평생 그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서 기꺼이 노예가 되겠다는 서약입니다. 이것이 바로 길을 뚫는 목적입니다. 여러분, 길을 뚫는 것은요, 첫 번째로 평생 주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살겠다는 바로 자원적 표식입니다. 평생 사랑하는 가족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겠다는 사랑의 표식입니다.
주인은 종의 길을 볼 때마다 평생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겠다는 종을 고맙게 여길 것이며, 또한 자신들을 사랑함으로 자유를 포기하고 스스로 종이 된 내 남편, 내 아버지, 내 자식의 길을 가족들은 자랑스럽게 여긴다는 거예요. 남들은 그걸 보고 비방하고 남들은 그걸 보고 종이라고 말을 하지만, 여러분, 그 가족, 그 부모, 그 자식, 그 형제들은 영원토록 그 고마움을 품고 산다는 거죠. 두 번째로 우리가 길을 뚫은다는 말은 무엇이냐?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께 직분을 받았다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길을 뚫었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느냐?
하나님께
하나님께 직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면 무슨 직분이 필요하냐고, 권사가 필요하고 집사가 필요하고 그런 것이 뭔 필요하냐고. 그렇지 않아요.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잘못된 사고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직분을 받았다는 말은 영원히 나는 주의 종으로 살겠다는 고백입니다. 장로로서 살겠다는 고백, 목사로 살겠다는 고백, 성도로 살겠다는 고백. 장로는 장로의 직분이 있고, 권사는 권사의 직분이 있고, 집사는 집사의 직분이 있어요. 그 직분을 완수하겠다는 거지. 그러나 나는 그게 필요가 없단다면 그건 어떻게 산다는 말입니까? 뭐라고 산다는 말입니까? 그건 종의 자리를 버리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직분을 맡았다는 말은 영원히 나는 주인을 위해 살겠다는 거지요. 여러분, 직분을 맡았다는 말은 주님을 섬기는 자로 살겠다는 말입니다. 직분을 받았다는 말은 나는 주의 종으로 살겠다는 사랑의 서약서입니다. 여러분은 사랑의 서약서를 가지고 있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길을 뚫은 종은 자신의 길을 볼 때마다 자신이 결단했던 그 순간을 평생 잊지 않을 것입니다. 평생 노예의 신분을 벗어날 수 없다는 사람들의 시선을 부끄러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의 길을 볼 때마다, 만질 때마다 비록 종의 몸이지만 자유를 잃어버린 노예지만 누구보다도 떳떳하고 자랑스러운 삶을 살았다고 스스로 자부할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여러분, 우리는 한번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영원한 지옥에서 건져주시려고, 형벌에서 구원해 주시려고 종의 모습으로 여러분 귀만 뚫은 것이 아니라 온몸을 십자가에서 갈기갈기 찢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귀를 뚫었습니다. 머리부터 발끝허리까지 여러분 채찍으로 갈기갈기 찢어졌습니다. 자유를 포기하는 종, 자유를 포기하는 종은 문서주에 귀를 대고 여러분 깃보를 뚫을 때 문서주의 피가 흘러내렸다고 했습니다. 그것처럼 바로 그 문서주가 무엇이냐? 십자가라는 거지요. 우리 주님은 그 십자가의 양손에 여러분 구멍을 뚫었어요. 양발에 구멍을 뚫었어요. 옆구리에 여러분 창으로 구멍을 뚫었어요. 머리에 가시 면류관으로 구멍을 뚫었어요. 여러분 그 온몸에서 피가 채찍으로 온몸에 갈기갈기 찢으면서 구멍을 뚫었어요. 구멍이 안 뚫린 데가 없어요. 찢어지지 않는 곳이 없어요. 그곳에서는 여러분 문솥에 대고 깃볼에서 피가 줄줄 흐르는 것처럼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보혈의 피가 줄줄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종의 신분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종의 신분을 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때문에 종의 신분의 자리로 내려갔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종의 신분을 자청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의 종된 저와 여러분을 자유하게 하시려고 예수님의 온몸을 십자가에 못 박히고 여러분 머리부터 발끝까지 상한 곳이 없었고 물과 피를 쏟아 십자가의 피를 흘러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사랑한다. 사랑의 증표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나를 사랑하시기에 나를 포기할 수 없었기에 스스로 자신의 전부를 십자가에 대고 못을 박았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반대로 이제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주인 되신 우리 주님을 위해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의 은혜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 길을 뚫을 차례가 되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도 귀에 구멍을 뚫읍시다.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다고. 할렐루야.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 바울도 예수를 위해서 깃벌에 구멍을 뚫었다는 거죠.
바울은 그 사랑을 알기에 자신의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새기고 스스로 우리 예수님처럼 주님의 종의 자리에 내려가겠다고 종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갈라디아 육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보았더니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이 있도다. 여러분들 몸에도 예수의 흔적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갈라디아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에 보았더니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할렐루야. 사랑하기 때문에 종의 자리에 내려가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았더니 부르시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여러분, 그리스도의 종. 나는 자유자입니까? 종입니까? 우리 마음으로 한번 다시 한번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자유자입니까? 종입니까? 자유자라면 어떻게 얻은 자유입니까? 종이라면 누구의 종입니까? 아니면 이것도 저것도 아닌 무소속자입니까? 우리는 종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종이었습니다. 죄의 종노릇을 했으며 육체의 종노릇을 했으며 세상 쾌락과 즐거움의 종노릇을 했습니다. 아직도 그 종의 삶에 벗어나지 못한 사람은 없습니까? 여러분, 세 종류의 종이 있습니다. 시켜야 하는 종이 있고 시켜도 안 하는 종이 있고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하는 종이 있습니다. 과연 나는 어떤 종에 속합니까? 꼭 시켜야 하는 종입니까? 시켜도 나는 거부하는 종입니까? 나는 그 직분 필요 없다고. 꼭 그리 헌신해야 되냐고. 이유를 대는 종입니까? 아니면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주인을 기쁘게 하는 그런 종입니까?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십자가의 그 은혜와 사랑을 아는 자는 그리스도를 위한 행복의 종으로 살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 종들에게는 은혜의, 은혜를 흔적, 사랑의 흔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종된 표식을 보여주십시오.
내게도 그리스도를 위하여 길을 뚫은 흔적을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스도의 종된 삶을 절대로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세상에 여러분 시선과 사람의 시선 따위는 절대 상관하지 맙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리스도의 종들은 주께서 영원히 책임지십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명의 길을 뚫어냅시다. 우리는 사명자입니다. 길을 뚫지 않고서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길을 뚫었습니다. 우리를 사랑 때문에 길을 뚫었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직분은 무엇입니까? 내게 길을 뚫어주신 것입니다. 절대 직분을 소홀하게 여기지도 말고 업신 여기지도 맙시다. 평생 받은 직분대로 주인을 위하여 충성하라고 여러분 길을 뚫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의 흔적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 오늘 나에게도 예수의 흔적을 가졌나이다. 다 같이 동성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라와스르베라와.